오늘은 되게 미녀분이 있는 회사입니다. 창업한 지 사 년 만에 어디서 전화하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이레카님은 모르시지만 네, 통화했나봐요. 창업한 지 사 년 만에 매출액을 천억을 낸 에이피알을 회사입니다. 에이피알. 이번에 에이피알의 강선아 상무이사님인데, 사실 제가 소개하는, 제가 소개하는 그거는 단지 담당 상무님이 예뻐서 그냥 소개하기 시작했는데요. 보면 벌써 되게 재밌는 회사더라고요. 창업한 지 사 년 만에 된 회사인데 이 회사 뭐하는 회사냐면요. 어, 이런, 이런 회사입니다. 얼마 전에 홈쇼핑에서 소유진 쿠션이라고 해서 대박이 났던 제품입니다. 에이프릴 키친이라고 하는 걸 만, 에이프릴, 에이프릴스 키친, 스킨, 에이프릴 스킨이라는 회사가 바로 에이피알이죠. 소, 소유진 쿠션이라는 거고요. 현대 홈쇼핑에서 삼 차 매진을 했을 정도로 되게 인기 있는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만든 바로 제품이 바로 이겁니다. 창업한 지 사 년 만에 화장품과 다이어트 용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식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창업한 사 년 만에. 바로 이런 소유진 쿠션을 만든 회사가 바로 에이피엘이고요. 에이피알이고요. 또 어떤 회사가 어떤 걸 만들냐면요. 바로 이 복숭아 곤약 젤리 설빙이라는 걸 만드는 바로 글램디라는 회사도 바로 에이피알 회사입니다. 뭐냐면 에이피알 회사가 만드는 브랜드예요. 다이어트 브랜드는 글램, 글램디. 그리고 화장품은 에이프릴 스킨. 제가 좋아하는 에이오에이 설현이 무대에 제가 깜짝 놀랐던 복숭아 곤약 젤리, 이걸, 설현이 이걸 먹고 살이 뺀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 복숭아 곤약 젤리 설빙입니다. 글램디라는 회사와 설빙이 같이 해서 만든 거죠. 에이피알은요, 사실 성균관대 경제학과 출신과 연세대 경영학과 출신이었던 두 명이 만나서 만든 뷰티 브랜드입니다. 뷰티 브랜드. 두 사람은 스타트업 모임에서 만나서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방법, 그리고 온라인에서 화장품 판매하는 것들에 대한 관심사를 공유하다가 의기투합해서 창업, 회사를 창업한 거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미디어 커머스, 그러니까 미디어 커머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죠? 그 카카오스토리에서 물건을 판다거나 페이스북에서 물건을 공동구매하는 이런 미디어 커머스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 일어나던 그 이천십사 년에 소셜 미디어 마케팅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천, 이후에 이천십 대와 이십 대 여성 고객을 타겟으로 론칭한 제품들, 아까 얘기했던 에이프릴 스킨이나 블랜디 같은 그런 화장품과 다이어트 용품들이 연이은 호평과 사업이 성공하면서 작년에 매출이 육백오십억 원, 작년에 육백오십억 원 매출했고요. 올해는 매출 천억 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스타일 기업 솔루션으로 국내외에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그러니까 소셜미디어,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다양한 물건을 팔고 있는 거죠. 유튜브에서 물건 팔 수도 있고요. 아프리카 티비에서 물건 팔 수 있죠. 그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만 만들 수 있다면 물건 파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대박입니다. 그죠? 맞아요. 우리도 이 방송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다면 교육도 뭐, 우리 유레카님이 아프리카 티비로 교육 홍보 방송하게 되면 대박일 텐데 말이죠. 그죠? 유레카님 방송 되게 잘하실 거고 카메라 되게 잘 받으시니까 방송하면 좋을 것 같은데 방송 안 하시네요. 그죠? 방송하셔갖고 기업 R&D 지도사 한 번씩 초대해가지고 방송 인터뷰만 해도 대박일 텐데, 그죠? 방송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교육생들 많이 많이 모집할 수 있을 거예요.